폭등하는 테슬라 주가, 우주까지 올라가나? 오늘은 테슬라 주가 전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는 최근 트럼프 캠프에 약 이천사백이십억 원을 기부하며 그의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테슬라 주가는 날로 급등하고 있습니다. 미국 대선 후 테슬라의 주가는 현재 삼백삼십 달러를 기록하고 있으며 약 일조 오백사십억 달러, 한화로는 약 천사백팔십삼조 팔천이백십이억 원에 이릅니다. 이는 전 세계 모든 자산 중 십일 위에 해당합니다. 테슬라 주가가 이렇게 강세를 보이는 이유는 트럼프 정부의 정책 수혜에 대한 기대감 때문입니다. 특히 트럼프의 승리에 큰 기여를 했다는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이 기 내각에 들어갈 가능성이 커지면서 머스크가 트럼프 시대의 황태자가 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머스크가 내각에 들어간다면 그는 각종 산업적 규제 철폐에 나설 것이 예상되며 테슬라의 자율주행 전기차분야 역시 빠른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현재 테슬라에 대한 십구 건의 연방소송도 차기 정부에서 종식될 것으로 보이며 이는 테슬라의 전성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을 예고합니다. 따라서 서학개미들이 일 등 매수 종목으로 삼고 있는 테슬라는 주가 강세와 함께 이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의 수익률도 폭등 중입니다. 미 대선이 열린 오일에서 십이일까지 ACE테슬라밸류체인엑티브의 수익률만 해도 사십 점 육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전문가들의 의견도 주목할 만합니다. 웨드부시는 트럼프의 승리가 테슬라와 머스크의 자율주행 및 에이아이 스토리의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며 목표 주가를 주당 삼백 달러에서 사백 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목표 주가를 삼백오십 달러로 상향하며 머스크와 트럼프의 관계가 테슬라에 어떤 혜택을 줄지 면밀히 모니터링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키움증권의 한지영 연구원은 테슬라와 비트코인을 트럼프 수혜주 중의 수혜주라고 부르며 테슬라의 강세를 전망했습니다. 현재의 상황상 당분간 테슬라는 강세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트럼프 당선에 따른 테슬라 주가 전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